너 매일 봐도 이뻐.
형, 걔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.
Hey. 내일 아침에도 이뻐.
어떻게 이렇게 매일 이쁠 수가 있어?
뭐가 그렇게 이뻐?
하얀 와이셔츠는 싫어.
난 진짜 형보다 걔를 더 믿어.
Hey. 다른 남자의 시선들이 미워.
아, 씨.
아, 진짜로.
아씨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너 매일 봐도 이뻐.
걔 진짜 매일 이쁘다니까? 어?
내일 아침에도 이뻐. Hey.
또, 또 다른 애 만나면 또
하얀 와이셔츠는 싫어.
에이,
좋다고 하는 거 아니야, 또?
Hey.
에이, 내가 난 그런 남자가 아니야.
다른 남자의 시선들이 미워.
어?
Hey, let's come on. 너 매일 봐도 이뻐.
예.
한 번 보는 걸론 부족해 girl. 내 감정을 채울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입술을 가졌지 babe.
예.
내 여자라는 게 믿기 힘들 만큼 집착하게 돼. 우리 엄마보다 더.
어디야?
Hey, 어디서 뭘 하는지 궁금해.
아, 어디냐고!
모든 사람을 붙잡고 자랑하고 싶어 babe. 밥은 먹었는지, 딴 남자들과 같이 있진 않았는지, 학교의 선배든 교회 오빠든 싹 다 잡아 죽이고만 싶어. 너무 심했지 baby. 그만큼 널 사랑하는 날 봐줘 baby. 하루 종일 너만 생각해. 집에 있는 애완동물 같아. 너만 기다리는 게.
너는 완전 강아지 같은데?
아, 그럼!
너 매일 봐도 이뻐.
난 그녀의 개가 되겠어.
내일 아침에도 이뻐.
어? 걔, 날, 나 걔만 보면 환장을 해.
내일 아침. 하얀 와이셔츠는 싫어.
배도 뒤집어 깔 수가 있어.
하얀 와이셔츠는 싫어. 다른 남자의 시선들이 미워. 다른 남자의 시선. 너 매일 봐도 이뻐. 내일 아침에도 이뻐. Hey.